여보세요?
예, 다름이 아니라 본인 명의도용 사건 관련해서 몇 가지 확인차 연락드렸습니다.
제 명의요?
예.
예.
혹시 서울 강서구 출신의 조상우라는 사람 알고 있습니까?
예. 아니요, 잘 모릅니다.
예, 전직 농협은행 직원이었고요. 나이는 서른아홉 살인데 들어보신 적도 없으신가요?
예.
저희가 이번에 조상우를 중심으로 한 금융범죄 사기단을 검거했습니다. 검거 당시 발행의 대포통장과 신분증, 명료된 농협은행과 우리은행 통장이 발견되었는데 이 통장들에 대해서 아신 내용이 있으신가요?
예, 다 제 통장, 제가 쓰는 통장들인데요.
예, 본인이 갖고 있는 통장 말고 저희가 압수한 통장들이요. 이 통장들의 발급 날짜 확인해 보니까요.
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 농협은행은 서울 화곡중앙지점, 우리은행은 강서지점에서 발급이 되었는데 본인께서 발급받으신 게 맞습니까?
아니요, 거기서 발급받은 거 아닌데요.
예, 제가 오늘 본인 앞에 연락드린 이유는 명의의 통장이 대포통장으로 개설되어 피해 사실 확인차 연락드린 거고요.
예.
이 통장이 범죄 사용이 되어서 피해자가 발생이 된 부분인데 저희 쪽에서 전반적인 내용을 조사해본 결과 같은 경우 동일 전과도 없으시고 신분도 확실하기 때문에 미리 유전상 연락드린
예.
저희가
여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예, 저 방금 뭐 전화 끊긴가 싶어가지고. 아, 지금 어디서 전화 오신 거라고요?
아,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김영재 수사관입니다.
예. 서울지방경, 예.
중앙지방검찰청
예.
예, 김영재 수사관이라고요.
김영재 사원이요?
수사관이요.
예.
예, 지금 현재 저희가 전반적인 내용을 조사해본 결과요. 본인 같은 경우 동일 전과도 없으시고 신분도 확실하기 때문에 미리 유전상으로 연락드린 부분이고요.
네.
현재 본인 통장이 발견됐다고 해서 저희가 무조건 가해자로 본 게 아니라요.
예.
어느 정도는 피해자라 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아직까지 피해자라고 증명할 증거가 없으시잖아요.
아, 그럼 제 돈 다 빠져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아니에요. 저희가 현재 압수한 농협은행이나 우리은행, 현, 은행 같은 경우는 저희가 현재 동결제 해놓은 상태고요.
예.
지금 현재 본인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라고 증명할 증거가 없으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피해자 입증조사를 도와드리려고 하는 부분이고요.
예.
없으시기 때문에 약식으로 녹취조사 진행을 할 거거든요.
예.
이 녹취부서 가지고 저희가 본인을 대신해 법원에 제출할 중요한 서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주의 잡음이나 제삼자의 목소리가 섞이면 증거 자료를 채택이 안 되신다.
예.
녹취 중 제일 중요한 부분은 본인 개인정보법에 의해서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비밀번호 이 세 가지는 절대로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예. 예. 예.
수사상 제 질문에 아신다, 모르신다 간단하게 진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잡음이 많이 섞이는데 회사신가요?
예, 회사입니다, 회사.
예, 제가 왜 여쭤봤냐면요. 녹취 중에 주위의 잡음이나 타인의 음성이 등록되게 되면 증거 자료를 채택이 안 되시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는데 잠시만 조용한 곳으로 이동해 주시겠습니까?
아, 지금 안 돼요. 회사 자체가 지금 이- 전체가 다 이래가지고 지금 나갈 수가 없거든요.
아니면 제가 공문장 발부해 드릴 테니까요. 공문장 받아보시고요. 저희 지금은 내방해 주셔도 되는데.
예.
예, 그럼 공문장 발부해 드릴 테니까요. 저희 지금 한번 내방해 주세요.
공문장을 왜 발급하시는데요?
지금 현재 본인 같은 경우에는요. 일 차적인 혐의점이 없으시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예.
한 가지는 약식으로 녹취조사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예.
또 한 가지 방법은 공문장을 받아보시고요. 공문장 받아보시면 날짜가 적혀 있거든요. 그 날짜에 맞춰서 저희 지금 내방에서 피의자 입증조사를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 아니, 제 이름으로 명의가 도용됐으면 도용한 사람을 잡으면 되지. 왜 그러십니까?
현재 저희가 조상우를 중심으로 한 금융범죄 사기단을 검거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현재 조상우의 스물일곱 명을 검거한 상태거든요.
예.
그런데 조, 저희가 검거했을 때 이 조사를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일당들은 본인한테 통장을 샀다고 진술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저희가 조사해 봤을 때 이 조상우 일당이랑 본인께서 금전적으로 돈을 주고받았다던가 아니면 최소한 문자라도 주고받았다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근데, 근데 통장에, 그 통장에 근데 돈이 없어요, 근데. 사실 근데 그거 도용해도 상관없는 통장이에요, 전부 다.
근데 저희가 앞선 통장들 본인께서 발급받으신 게 아니라면서요.
예. 그, 그- 근데 뭐, 뭔 상관이 있습니까, 그게, 저랑? 아니, 근데 돈이 없어요.
저희가 앞선 통장에는요, 총 거래 금액 일억 사천 정도 됐었고요.
아, 진짜요?
남아있는 금액이 예, 칠천칠백만 원 정도가 남아있었습니다.
제 명의로 된 통장이에요?
사건 내용은 어떠냐면, 예, 어떤 내용이냐면요.
예.
인터넷에 허위 매물 올려놓고요.
예.
예, 본인 통장으로 대금을 받은 사건입니다.
아, 그러면 제가,
그러다 보니까 칠십이 명이 피해를 받고요.
예.
이 칠십이 명이 본인을 고소 고발한 사건이고요.
아, 그럼 제가 은행 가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본인께서는
은행 가가지고 제가 그러면은,
예, 저희가 현재 동결체 해놓은 상태고요.
예.
예. 지금 현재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해드리는 게 편할까요?
아, 그럼 제가 은행 가가지고 그 통장, 그거 도용된 통장을 제가 찾아가고 돈을 빼면 되잖아요. 제가 쓰게끔.
저희가 동결 처리해놓고요.
예.
사용을 하지 못하게 저희가 사용 정지를 마, <clears throat> 만들어 놨습니다. 이용 정지, 지급 정지를.
아, 어떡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현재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약식으로 녹취조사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지금 상황이 안 되시니까 공문장을 받아보시고요. 저희 지급을 내발해서 피의자 입증조사를 받으셔도 되고요.
어, 저 혹시 그 김영재 수사관,
예, 말씀하세요.
혹시 그 인터넷 되십니까, 그쪽에?
인터넷이요?
예.
예.
그리고 혹시 네이버에 김영재 수사관이라고 한번 쳐보실래요?
아, 제 이름으로 도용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